허리 디스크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나이가 들면 허리도 나이를 먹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노년층이 더 많은데요.
제일 없는 걸 0으로 하고 제일 심한 통증을 10이라 했을 때 본인이 어느 정도 해당하는지 5점에서 6점 정도 되신가요? 예.
하지만 최근엔 젊은 디스크 환자들도 많아져서 현대인들의 만성질환으로 불릴 정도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 디스크라고 하는데, 디스크는 병명은 아니고 척추뼈 사이에 있는 물렁뼈를 말합니다. 뼈와 뼈 사이에서 완충작용을 해주고 우리 몸의 체중을 근육과 함께 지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조물입니다. 디스크에 문제가 발생하여 요통 및 하지 방사통 등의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데, 대표적으로 디스크 탈출증의 경우 퇴행이나 변성에 의해 디스크가 신경관으로 돌출되어 하지로 내려가는 신경근을 압박하여 다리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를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는 해마다 꾸준히 늘어 최근 4년 새 20%가량 증가했는데요. 다리 저림이 허리 디스크 증상인 줄 몰라 방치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허리 통증과 함께 하지로 당기고 저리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누워서 다리를 바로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심하거나 까치발이나 발꿈치로 딛고 걷기 힘들다면 디스크 탈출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경우 척추 전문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우선 엑스레이로 뼈의 구조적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MRI 및 CT를 통해 신경 압박 여부 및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여 디스크 탈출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허리 수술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사실 당장 수술이 필요한 환자는 생각보다 많진 않다고 하는데요.
일단 비수술요법으로 물리치료, 약물치료, 신경치료 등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수술적 요법으로 통증이나 증상이 완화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는 경우 수술적 치료까지는 필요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존적 치료에도 통증의 호전이 없고 증상 완화 기간이 짧고 반복적으로 비수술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 보행이 힘들고 근력 저하 및 통증이 심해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해야 합니다. 수술에는 레이저를 이용한 미세내시경 수술 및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디스크 제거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척추 수술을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임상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 후 내게 맞는 척추 수술 방법, 부작용 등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내시경 수술은 국소마취하에 수술이 가능하고 수술 시간이 짧아 수술 후 거동 및 일상으로 복귀가 빠르며 작은 절개창을 이용하기 때문에 수술 흉터가 거의 없습니다. 일반적인 수술과 달리 뼈와 인대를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과 관련된 통증 및 척추 불안정성 확률이 좀 더 낮습니다. 일반적인 수술이나 내시경 수술 모두 재발이 가장 문제가 되는데 내시경 수술의 경우 수술 후 유착이 적어 재수술이 일반적인 수술보다 용이합니다. 물론 내시경 수술이 일반적인 수술보다 모든 경우에서 좋지는 않으므로 환자의 상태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허리 디스크는 수술이 능사는 아니라고 합니다. 치료를 하더라도 환자 스스로 노력이 필요한데요. 척추 수술 후에는 자신도 모르게 몸을 망치는 나쁜 자세를 교정해야 합니다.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갑자기 허리를 구부리거나 비트는 동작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평소 걷기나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 및 몸의 유연성을 유지함으로써 디스크 변성 및 퇴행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수술이나 시술을 한 환자라면 최소 3개월은 무리한 운동을 피하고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하며 이후 서서히 운동치료 및 재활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